안녕하세요. 스포츠해라입니다. 사랑하는 구독자 및 처음 보신 분들, 고배당 당첨 인증합니다. 실력으로 보여드렸고 어디 누구보다 정확한 정보와 조합으로 매일 무료로 공유해드렸습니다. 스포츠는 매일 있습니다. 비록 매일 맞춘다고 말씀은 못 드리지만 결국 이번처럼 또 한 번 당첨 나옵니다. 조합은 매일 무료로 공유해드리니 함께 당첨되어 우리은행 같이 갑시다. 첫 번째 경기 요코하마 대 요미우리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홈팀 요코하마는 앤서니 K가 시즌 6승 도전에 나선다. 4일 한신과 홈 경기에서 7이닝 2안타 무실점의 호투를 하고도 불펜이 승리를 날려버렸던 K는 교류전의 부진을 멋지게 극복하는 중이다. 금년 요미우리 상대로 27일 원정에서 6이닝 1실점 패배를 당했는데 홈에서 그 정도 투구는 충분히 해줄 수 있는 투수임에 틀림없다. 원정팀 요미우리는 야마사키 이오리가 시즌 9승에 도전한다. 4일 히로시마와 홈 경기에서 8이닝 3안타 무실점의 호투로 승리를 거둔 야마사키는 리그전 재개 이후 14.2이닝 무실점의 호투를 이어가는 중이다. K와 맞대결에서 6.2이닝 무실점 승리를 거두었는데 DeNA 상대로 이번 시즌 21.2이닝 11안타 무실점이라는 건 무서운 레벨이다. 양팀 모두 불펜에 심각한 문제를 겪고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다. 이번 경기는 엄청난 투수전 가능성이 높은 편. 결국 후반이 변수인데 최근 DeNA는 홈에서 불펜이 흔들리는 문제가 있고 결국 이 점이 승부를 가를 것이다. 후반에서 앞선 요미우리가 신승을 가져갈 것이다. 두 번째 경기 주니치 대 히로시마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홈팀 주니치는 카일 멀러가 시즌 3승 도전에 나선다. 3일 DeNA 원정에서 5이닝 5실점의 부진으로 패배를 당한 멀러는 교류전의 호조가 다 날아가 버렸다. 그나마 홈 경기 투구는 조금 낫다는 점에 승부를 걸어야 할 듯. 원정팀 히로시마는 모리시타 마사토가 시즌 6승에 도전한다. 4일 요미우리 원정에서 8이닝 1실점의 호투를 하고도 패배를 당했던 모리시타는 투구에 비해 승운이 매우 따라주지 않는 중이다. 27일 주니치 원정에서 5이닝 3실점 패배를 당했는데 묘하게 금년 주니치와 궁합이 맞지 않는 문제를 극복하느냐가 관건이다. 최근 주니치는 마무리 마츠야마가 없는 후유증을 톡톡히 겪고 있다. 즉, 투수 운용 자체의 문제가 심각할 수 있는 상황. 히로시마 역시 불펜이 좋다고는 할 수 없지만 모리시타는 이제 살아날 때가 되었다. 그리고 멀러는 리그전에서 좋지 않고 무엇보다 히로시마가 계속 좌완을 만나는 게 크다.
상성에서 앞선 히로시마 토요 카프가 승리를 가져갈 것이다. 세 번째 경기 한신 대 야쿠르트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홈팀 한신은 무라카미 쇼키가 시즌 9승 도전에 나선다. 4일 DeNA 원정에서 7이닝 5안타 1실점의 호투로 승리를 거둔 무라카미는 원정의 문제도 나오지 않는 퍼펙트 피처가 되어가는 중. 원래 홈에서 극도로 강한 투수이기 때문에 27일 야쿠르트 원정의 7이닝 3실점 투구는 잊어도 좋다. 원정팀 야쿠르트는 피터 램버트가 시즌 2승에 도전한다. 4일 주니치 원정에서 5이닝 2실점의 투구로 패배를 당한 램버트는 날씨가 더워지면서 투구 내용이 흔들리는 중이다. 한신 상대로 27일 홈에서 6이닝 3실점 투구를 해냈는데 코시에님을 고려한다면 일단 그것보다는 나아질 수 있다. 최근에 한신은 우승 후보다운 경기력을 보여주고 있다. 유일한 변수가 있다면 역시 홈에서 타격이 잘 안된다는 것. 무라카미의 투구는 홈에서 그 위력을 보여줄 수 있고 야쿠르트의 타격은 원정에서 좋지 않다. 램버트의 투구는 기대할 수 있지만 역시 타격이 받쳐주지 않는 게 클 듯. 선발에서 앞선 한신 타이거즈가 신승을 가져갈 것이다. 네 번째 경기 니혼햄 대 오릭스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홈팀 니폰햄은 이토 히로미가 시즌 10승 도전에 나선다. 4일 라쿠텐과 홈 경기에서 5이닝 6안타 1실점의 투구로 승리를 거둔 이토는 일단 어느 정도 관리를 받은 바 있다. 금년 오릭스 상대로 홈과 원정에서 15이닝 1실점으로 매우 강하다는 점은 큰 강점일 것이다. 원정팀 오릭스는 소타니 류헤이가 시즌 8승에 도전한다. 4일 치바 롯데와 호토모토 경기에서 6이닝 4실점의 투구로 쑥스러운 승리를 거둔 소타니는 리그전 재개 이후 투구가 좋다는 말은 하기 힘든 편이다. 니폰햄 상대로 시즌 첫 등판인데 야간 경기 돔구장 투구는 솔직히 기대하지 않는 게 좋을 정도다. 금년 니폰햄은 홈 경기가 아쉽고 오릭스는 원정이 좋은 편이다. 양팀 모두 은근히 해볼 만한 경기가 될 듯. 하지만 이토는 오릭스 상대로 극도로 강한 투수인 반면 소타니의 투구는 야간돔 구장 투구가 영 아쉽다. 그리고 한방 대결로 가면 유리한 건 니폰햄이다. 홈의 이점을 가진 니폰햄 파이터스가 승리를 가져갈 것이다. 다섯 번째 경기 라쿠텐 대 소프트뱅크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홈팀 라쿠텐은 코자, 타츠키가 1군 복귀전을 가진다. 6월 14일 한신과 홈 경기에서 5.2이닝 3실점 투구 후 다시 2군으로 내려갔던 코자는 작년과는 다른 투구가 나오는 중이다. 홈에서 기복이 심한 투구가 나오고 있는데 원래 야간 경기에 약한 투수가 시즌 첫 야간 경기를 한다는 건 좋은 요소는 아니다.
원정팀 소프트뱅크는 리반 모이네가 시즌 8승에 도전한다. 4일 세이부와 홈 경기에서 8이닝 1실점의 호투를 하고도 타선이 완봉을 당하면서 시즌 첫 패배를 당한 모이네로는 투구 내용만큼은 무적 그 자체. 라쿠텐 상대로 4월 15일 홈에서 7이닝 1실점 호투를 해냈는데 야외 구장 투구가 더 무서운 투수라는 걸 생각해야 한다. 양팀 모두 시리즈 최종전을 패배하고 왔다는 공통점이 있다. 즉, 이번 경기의 승자는 시리즈의 흐름을 지배한다는 것. 그러나 코자는 이번 시즌 제구도 좋지 않고 유독 복귀전 투구가 좋지 않은 징크스가 있다. 반면 모이네로는 그야말로 에이스. 선발에서 앞선 소프트뱅크 호크스가 승리를 가져갈 것이다. 여섯 번째 경기 지바롯데 대 세이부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홈팀 치바 롯데는 타나카 하루야가 1군 복귀전을 치른다. 29일 소프트뱅크와 홈 경기에서 6이닝 2실점의 투구로 패배를 당한 타나카는 11개의 커리어 하이 삼진을 잡고도 타선의 부진으로 패배를 당한 바 있다. 이제 1군 선발로서는 안정된 투구를 해주고 있는데 홈에서의 투구라면 6이닝 2실점은 기대하기에 충분해 보인다. 원정팀 세이부는 타케우치 나츠키가 시즌 5승 도전에 나선다. 4일 소프트뱅크 원정에서 7이닝 4안타 무실점의 호투로 승리를 거둔 타케우치는 소프트뱅크 킬러의 모습을 유감없이 보여준 바 있다. 최근 3경기에서 19이닝 무실점 호투 중이기도 하고 작년 치바 롯데 상대로 매우 강했다는 점 역시 기대를 걸게 한다. 세이부가 조금씩 살아나고 있다. 반면 치바 롯데는 대패를 당한 후유증을 극복하느냐가 관건일 듯. 양 팀의 타격을 고려한다면 은근히 선발 대결은 막상막하일 듯. 하지만 세이부가 짜내는 능력은 더 좋은 편이고 불펜의 안정감도 좋다. 투수력에서 앞선 세이부 라이온즈가 신승을 가져갈 것이다.